여호수아서 이십일 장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이십일 장 사십삼 절 말씀부터 사십오 절까지, 여호수아서 이십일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우리 같이 한 음성으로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어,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방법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어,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언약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언약이죠. 하나님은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이루시는, 그 언약대로 하나님은 인도해 나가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여호와의 말씀이 누구누구에게 몇 번째 임하니라, 사실 그것으로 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고 그 언약의 백성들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이루어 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산업선교에도 말씀을 주셨습니다마는 우리 신앙생활에 중요한 부분들이 있다면은 말씀이 정리되어지는 겁니다. 어, 시편을 삼분의 일 이상을 다윗이 썼는데요. 거기 보면은 다윗이 자신이 당한 문제들을 너무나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거기에 대한 답을 얻은 부분에 대한 고백이 시편입니다. 문제 속에서 말씀을 통한 답을 얻은 고백의 내용들이 시편의 모든 부분들을 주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다윗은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 정리되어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다윗의 시편 백삼 편 이십 절 이십이 절에 보면은 결국 그 말씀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 말씀을, 말씀의 소리를 듣는 천사들이 있다라고, 천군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그 말씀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천사들이 동원되어지는 사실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저는 말씀이 정리되어지는 만큼 기도가 정리되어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른 기도가 정리되어지면은 영적인 축복의 비밀들 누려지면서 그 속에서 오는 것이 뭐냐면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없는 부분들을 보기 때문에 저절로 오게 되는 것이 바로 사명에 대한 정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산업선교에서 서론 부분에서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있다면 말씀이 정리되어지는 것이다. 그때 보좌의 축복이 많은 것이고 기도가 정리되어지는 것이다. 그때 시공간을 초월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고 사명이 정리되어지는 것이다. 거기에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 귀중한 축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이루신 하나님이신데, 특별히 오늘 정, 어, 어, 여호수아서를 보면은 가나안 정복에 대한 약속인데 그 가나안이 정복되었다라는 사실을 말하면서 실제로 이 여호수아서에 보면은 가나안 정복 이전에 신명기서에 보면은 가나안이 정복될 것이다라는 부분들을 육십아홉 번에 걸쳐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어요. 육십아홉 번에 걸쳐서 신명기서에 대해서 신명기서에 나타나 있는 부분들은 가나안이 정복될 것이다. 그 부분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한다. 다시 말하면 거짓말하지 아니하신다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입만 열면 거짓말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후회가 없으시다. 우리는 늘 열심히 살아놓고도 후회하고 뭔가 나름대로 열심히 해놓고도 돌아보면 후회되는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어, 결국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후회가 없으시다. 그러면서 말씀하신 것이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겠느냐 말씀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틀림없이 약속대로 일하시는 분이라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경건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더 중요한 것이 정말로 언약을 우리가 붙잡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래서 내가 너를 복주겠다. 일 절에 말씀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 절에 보면은 결국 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할 것인데 왜 이런 어마어마한 절대적인 배경들을 허락하시느냐. 삼 절에 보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 내 후대들이 복 받도록 하기 위해서 니를 복의 근원으로 세웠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할게. 절대적인 배경이 되어 주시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이십육 장 이 절 삼 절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삭에게도 <clears throat> 이삭에게도 동일한 축복을 약속하셨는데, 특별히 이 절에 보면은 네가 복을 주고 네 모든 땅을 네가 네 자손에게 주리라. 그러면서 네 모든 땅을 네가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면서, 말씀하시면서 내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맹세를 이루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맹세를 이루게, 이루어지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팔 장 사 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어, 이삭이 요셉을 내어 보내죠. 집에 둘 수 없어서 내어 보내는데, 내어 보내는 그 현장 속에서도 이삭이 야곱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 당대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언약이 아니라 우리 자손에게 약속하신 땅, 현장 정복을 주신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은 전도와 선교 후대에 대한 언약이 하나님의 언약을 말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십오 절에 보면은 우리는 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 언약 성취 속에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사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누가 뭐래도 말씀과 내가 맞아야 합니다.
그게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는 거예요. 아무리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뭔가 노력한다 할지라도 말씀과 안 맞으면 하나님의 축복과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말씀과 나와 맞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문제 있으면은 다시 말하면은 모든 것들을 어디서 찾아내야 되느냐 하면은 말씀 속에서 답을 찾아내면 됩니다. 그게 렘넌트 일곱 명들이 누린 축복이에요. 가정의 문제들 가운데 답을 낸, 찾아낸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국가의 문제들 가운데 답을 찾아낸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교회 문제들 가운데 답을 찾아낸 사람이 바로 사무엘입니다. 많은 사회 문제들 가운데 답을 찾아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문제 속에 하나님께서 답을 주셨기 때문에 그 답을 말씀을 통해서 찾아내게 될 때에 우리는 승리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한번 느끼지 않나요? 뭔가 내가 고민하고 내가 걱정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잠시 후에 말씀을 받는데 그 말씀에 대한 부분이 나와요. 기가 막힌 거죠. 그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니, 어떤 분과 함께 이렇게 자기 고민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 고민에 대한 부분들 이야기하는데 한 시간, 두 시간 후엔가 말씀을 듣는 자리에 딱 앉았는데 서론 부분에 고민에 대한 주고받던 이야기가 그대로 나와요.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어, 죄송합니다만은 귀신같이 이렇게 알아듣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이 딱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으로 인도하고 신앙생활을 바르게 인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도를 하잖아요. 그리고 새가족들도 오면은 또 이렇게 인도를 하고 또 많은 분들이 여러분에게 신앙생활에 상담도 하잖아요. 가장 올바른 상담은 어떤 상담이 가장 올바른 상담이냐? 네가 갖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한 부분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주시는가 한번 찾아보자. 오늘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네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한번 찾아보자. 그게 가장 올바른 상담이고 가장 올바른 신앙생활을 바르게 인도하는 길이에요. 여러분의 경험도 중요합니다만은 그 이전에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고민과 문제에 대한 부분들 막 이야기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이야기 묻잖아요. 그러면은 그 부분들을 말씀을 통해서 강단을 통해서 답을 찾도록 하는 겁니다.
그게 가장 정확하게 그 사람 한 사람 한 신앙생활에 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성장을 가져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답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 말씀과 나와 맞아야 그 사람은 신앙생활에 응답받게 되어 있고 그 축복이 계속되게 되어 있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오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고, 그 속에서 오늘의 기도를 붙잡는 것이고, 또 오늘의 증거를 붙잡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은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로 말미암아 가나안 땅을 차지한 후에 잠시 잠깐입니다마는 안식을 주셨다 했어요. 말씀의 성취를 보는 그 축복된 역사 속에 오는 것이 있다면은 참된 안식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주지 못하는, 세상 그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참된 안식입니다. 그래서 다시 봅니다. 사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여러분, 우리가 돈을 가지고 성공하고 어느 정도 자리를 가지고 있고 그게 안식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참된 안식은 돈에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어떤 명예와 자리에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성공하는 곳에 성공하는 곳에 안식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안식이 없는 자가 돈 가지고 성공하게 되면은 그것 가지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더 갈급해서 타락에 빠져요. 그리고 그 타락은 안식과 여러분 타락은 다른 거죠. 또 안식과 쾌락은 다른 거죠. 안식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쾌락에 빠지는데 있는 돈 가지고 있는 명예 가지고 성공한 것 가지고 안식 없으니까 쾌락에 빠지는데 쾌락의 결과는 반드시 재앙이 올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안식과 쾌락은 다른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왜 쾌락에 빠지느냐? 참된 안식이 없기 때문에, 가지고 있으면 더 갈급하기 때문에 그걸 찾아 헤매다 헤매다 결국 안식을 모르니까 쾌락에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재앙 가운데 망하게 되는 사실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안식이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시고요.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을 네 강이 흐르는 에덴에 두셨어요. 거기서 참 안식을 누리라고. 그런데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떠난 원죄로 말미암아 참 안식을 잃어버리게 됐는데 참 안식 얻을 수 있는 길을 주셨어요. 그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바로 희생제사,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참 안식 얻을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주신 것인데 이 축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만 주신 것으로 알았어요. 그래서 선민사상에 빠졌고요. 그리고 민족주의에 빠졌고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자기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토라, 율법, 세마, 물론 좋은 것입니다만 말씀은 아니잖아요. 그게 빠져가지고 참된 축복들을 놓쳐버린 것이, 참된 안식을 놓쳐버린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주신 것이고, 오늘만 주신 것이 아니라 영원을 향해서 미래를 놓고 주신 것이 참된 안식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잠시 잠깐의 안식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된 사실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먼저 사십삼 절에 보면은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온 땅에 언약이 임했다는 말이죠. 온 땅에 언약이 임했다는 것이고, 사십사 절에 그러면서 마지막 거기 중간쯤 보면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다. 대적이 무너지게 되고, 그러면서 사십오 절에 보면은 완전한 말씀이 성취되는 선한 말씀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말씀했습니다. 오늘 이 한 날 또 우리가 예배함으로 나갈 때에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속에서 주어지는 참된 안식 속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안식을 우리가 누리기를 원하고요, 이 안식을 세상에 흘러 보내기를 원하세요. 그게 전도와 선교죠. 세상은 지금 이 안식이 없어서 허덕이고 있잖아요. 갈급함으로 쾌락을 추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재앙 당할 수밖에 없는 곳에 빠지고 있잖아요. 이 안식을 먼저 우리가 누리고 이 안식을 세상 속에 흘러 보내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 이 한날도 예배함으로 참된 안식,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대적들이 무너지는 그런 축복된 참된 안식이 여러분 귀한 예배를 통해 체험되어지는 귀한 축복의 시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참된, 우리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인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을 얻는 귀한 시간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세상은 지금 참된 안식이 없어서 막 헤집고 다니면서 쾌락을 추구하는데, 그게 세상에 안식이 없는 세상에 이 안식을 우리가 누리고 이 안식을 세상 속에 보내도록 우리를 부르신 사실을 알게 하시고 일의 증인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오늘 또 예배를 통해서 모든 참여하는 예배 참여하는 모든 주의 종들이 하나님 주시는 참된 안식이 체험되어지고 누려지는 최고의 시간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이 안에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말씀하셨는데 후대 운동을 본격적으로 하고 시대의 병든 부분을 치유하며 이삼칠 선교하는 나라, 선교하는 귀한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어, 이를 위해서 앞세우신 모든 교육자들과 우리 모든 중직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삼칠 <clears throat> 선교 현장에 귀중한 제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영육간의 병든 자들이 치유함 받아 증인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 안에 많은 훈련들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 개인화되어지는 귀한 제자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어, 특별히 오늘 오후 예배는 우리 산업선교회 헌신 예배와 함께 예배 후에 또 집중훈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 산업인들이 많은 어, 말씀을 통해서 또 새 힘을 회복하는 귀한 축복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개인과 가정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힘주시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